안녕하세요. 나의 여름 전시 기획을 맡은 김소아입니다. 전시 컨셉은 여름과 여름 휴가로 잡았고요. 전시장에 들어서는 순간 여름 휴가를 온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도록 기획된 전시입니다. 저는 되게 재밌었던 게 제가 어떤 전시 노하우를 약간 알려드리면 그 동호회분들이 굉장히 만족을 하셨던 게 저한테 되게 큰 피드백이 됐었거든요. 아, 내가 나쁘지 않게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게 됐고, 사실은 다들 이제 그림은 다 좋은 걸 그려오셨으니까 제가 배치를 요렇게 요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정도의 조언만 해드렸는데, 그런데 이제 평소에 그거를 잘 못하셨던 동호회분들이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잘 못하셨던 부분이었나 봐요. 그래서 굉장히 만족을 굉장히 하셨어요. 일단 기획자로 만든 저 포토존이 있는데 그곳에서 사진을 꼭 찍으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너무 촉박하게 그 주제를 드리고 그림을 달라고 했는데 그 기간 동안 어떻게든 해오시려고 노력 많이 하셨고 좋은 그림을 가지고 오셔서 저도 너무 죄송하지만은 또 기쁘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